자, 그렇다면 이 thermal conductivity를 이제 실험적으로 어떻게 측정할 수 있을까요? 지금 좀 전에 실험 데이터들이 뭐 저렇게 생겼다 이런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제 실험 setup을 하나 이제 소개해 드릴게요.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이제 이런 내용, 이 내용은 이제 Brundel and Brundel, 그 브룬델의 그 열물리 교재에 나오는 이제 그 내용이에요. 이제 그 setup을 이제 소개를 드릴게요. 여기는 이제 coaxial 실린더를 이제 이용한 방법인데, 어, 실린더는 이제 원통이죠, 원통. 그래서 원통인데, 음, 이제 coaxial, 이제 원통이면 이제 원의 중심이 이렇게 있겠죠, 그렇죠? 이제 coaxial 실린더란 얘기는 뭐냐면은 그 원, 이 중심을 공유하는 두 개의 이제 실린더를 coaxial이라고 불러요. 이제 전기 배선 같은 거 할 때도 이 coaxial 케이블 같은 게 있죠. 자, 이 그림을 조금 coaxial처럼 보이게 합시다. 자, 그리고 음, 이 바깥의 온도, 이제 여기가 이제, 아이고, 이제 여기가 이제 외부예요. 외부고, 그러니까 단면을 보여드린 거예요. 단면을 보여드린 건데, 이제 여기 이제 외경이 B고 내경이 이제 A예요. 내경이 A다. 거기 바깥은 온도가 티비, 뭐 상온이라고 해도 좋고요. 근데 이제 이 내부를 티에이로 유지할 거예요. 뭐 이걸 내부 온도를 유지하는 방법은 여기다 전선을 연결하는 거지. 이게 이제 실린더니까 길다랗게 있을 텐데 양쪽 끝에 전선을 이어가지고 음, 전류를 흘리면 이제 온도가 올라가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온도 차이가 생겨서 온도 차이가 생겨서 이제 이 내부의 실린더에서부터 이제 바깥의 실린더로 temperature gradient가 생기고 그 여파로 이렇게 이제 온도, 열 에너지가 흘러갈 거예요. 그렇죠? 자, 그러면 내가 뭐 어떤 걸 생각할 거냐면 이제 여기서 원의 중심에서부터 반지름이 R이 되는 그 요 지점. 자, 요 지점을 뚫고 지나가는 총 히, heat을 생각해 봅시다. 반지름이 그 R이 되는 저 지점을 뚫고 지나가는 총 열 에너지. 그 총 열 에너지는 뭐가 되냐면은 이제 flux에다가 그 지점에서의 flux, 반지름이 R인 곳에서의 flux에다가 곱하기 단면적으로 하면 되겠죠? 단면적이 뭐예요? 단면적이 이파이 r 곱하기 저쪽 길이, 저 총 길이, 두 개 있을 텐데 이 총 길이, 그죠? 자, 그런데 요 값은 요 값은 이 값은 상수가 돼야 돼요. 왜 상수가 돼야 되죠? 반지름이 일, 일을 뚫고 가는 총 열 에너지가 일이었는데 반지름이 이를 뚫고 가는 총 열 에너지가 삼, 삼이었을 거예요. 그럼 그 이건 정상 상태가 유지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이제 요, 요 반지름이 R인 거하고 반지름이 뭐 R 다시인 요 영, 여기 뚫고 나가는 총 열 에너지하고 내부를 뚫고 나가는 총 열 에너지의 양은 같아야 될 거 아니에요. 저게 다르면 그 내부 부분이 계속 식거나 아니면 계속 열을 받거나 그렇게 될 테니까 그런 거면 정상 상태가 될 수가 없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저게 이제 상수라는 게 아주 중요하고요. 이제 요, 요 상수. 그런데 이제 그 상수니까 큐 제로라고 할게요. 이 큐 제로는 내가 측정, 쉽게 측정할 수 있어. 왜, 어떻게 측정할 수 있냐면은 내가 이, 이런 실험 setup에서 열 에너지의 그 근원이 뭐예요? 내가 아까 이제 여기 내가 여기다 이 건전지를 이렇게 쫙 달아가지고 내부의 그 온도를 높인다라고 했는데 내부 요거, 요거를 그럼 이제 요 안에 있는 것의 전기 저항을 계산하면 그럼 이제 단위 시간당 뭐 쓰니까 여기 V고 이제 요, 이 전기 저항이 R이다 그러면은 Q는 얘는 어떻게 되냐면은 R분의 V제곱 이거잖아요. 이거, 이거 저항을 측정하면 되는 거고 전압은 내가 어, 조절할 수 있는 거고 Q는 뭐 내 측, 그 열 측정기로 측정을 해도 되지만 아니면 그냥 저 전기적으로 내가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 Fourier law를 적용해 봅시다. 아이고. 이제 Fourier law를 적용하면 이제 얘가 뭐가 된다? 얘는 마이너스 K의 dr d temperature가 되겠죠? R 방향으로의 temperature. 그래서 이제 우리가 정상 상태라는 조건으로부터 그 다음에 이제 Fourier law를 이용해서 이제 이런 관계식을 얻어요. 그러면 이제 내가 관심 있는 게 요, 요거예요. 내가 큐 제로 내가 측정해서 얻을 수 있다라고 했는데, 그럼 이제 이걸 알려면 그 내부에서 온도를 측정해야 되잖아요. 온, 요거를 측정하면 이제 될 텐데, 이제 그게 쉽지 않으니까 이걸 좀 식을 변형을 해볼게요. 그래서 어떻게 변형을 할 거냐면은, 내가 이 양, 양변을, 양변에다가 일 나누기 R을 곱해서 양변, 그리고 이제 적분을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양변을. 그러면 자, 좌변은 뭐가 되냐면은 좌변은 A부터 B, Q는 상수라고 했으니까 바깥으로 나가고 R분의 디알이 되고요. 자, 우변은 마이너스 이 파이 A서부터 B까지 dr, dt, 디알이에요. 어, 그럼 이거는 내부 온도 기울기를 계산하지 않고 이게 적분했으니까 마이너스 이 파이 티비 빼기 티에이가 되네요. 그쵸? 그 다음에 여기는 큐 제로 로그 A분의 B. 그렇죠? 따라서, 따라서 이제 여기다 다 대입해서 이제 끝나는 거죠. 여기 K가 있네요. 자, K는 어떻게, 어떻게 돼? 이 파이 Q분의 이 파이 Q분의 부호를 좀 다 따져야 되는데 그냥 답을 쓸게요. 답을 여기서 T A 빼기 T B 로그 B 나누기 로그 A. 자, 자 그럼 여기서 누굴 측정하면 되느냐? 내가 티에이를, 티에이만 측정하면 되는 거죠. 티에이나 아니면 티비. 자, 자, 티비는 이제 내가 상온 외부 공간이라고 하면 얘는 그냥 아는 거고, 내가 그러면 이제 여기서 측정을 하면 뭐냐면 전기 장치를 조절을 해서 내가 Q를 조절을 해요. 자, 여러분 여기 보시면 요 L이 갑자기 사라졌죠? 그러니까 요 Q는 단위, 단위 길이당 총 그 열 에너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건 내가 이제 전기 장치로 조절할 수 있는 거고, 조절할 수 있다라고 했어요. 그래 놓고 이건 내가 이제 만들 때 미리 세팅을 해 놓은 거고요. 그러면 내가 누구만 측정하면 되느냐? 내부의 온도만 측정하면 되는 거죠.
내부의 온도 내가 이미 고정을 해놨다 그러면 외부의 온도. 근데 아마 외부의 온도 고정하는 게 더 쉽겠죠. 외부 내 실험 그냥 어, 실험실에서 하면 이 티비가 이제 실험실의 온도가 외부 공기의 온도가 될 테니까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얘를 얘를 조절해 가면서 이 내부 온도 티에이를 측정하기만 하면 그럼 이제 thermal conductivity를 어, 이제 계산할 수 있는 거예요. 보시면 이제 음, 이 setup에서 이제 재미있는 점은 뭐냐면은 어, 우리가 그 conductivity나 이런 걸 계산하려면 항상 걔네들은 이제 gradient 앞에 계수잖아요. 그래서 아, 그럼 내가 이거를 측정을 해서 이거를 측정을 해서 그냥 나누면 되지 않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여러분 이제 몬테카를로 했을 때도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모든 측정에는 오차가 있는 거예요. 몬테칼로 시뮬레이션에도 오차가 있고 실험에도 오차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각 지점에서 온도를 측정을 물론 할 수는 있는데 여기는 오차가 들어간단 말이야. 근데 그 오차를 가지고 수치적으로 미분을 하면 그 오차가 증폭이 되겠죠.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무슨 실험적으로 뭔가를 측정을 할 때 그 데이터 analysis를 할 때 그런 오차를 가진 그런 데이터를 가지고 미분을 한다든가 그런 일은 되도록이면 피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냥 이렇게만 했으면 상당히 좀 그 마땅치 않은 그런 일이 되는데 여기서는 어, 요, 요, 요 아이디어를 요 아이디어를 딱 내면 냈, 내니까 바로 그냥 그 미분이 사라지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제 결국 요 아이디어를 내는 건 여기 미분을 없애기 위해서 한 거야. 그 미분을 없애려면 이제 적분하면 되는데 얘 때문에 적분이 안 되네. 그래서 얘를, 얘를 이쪽으로 옮기자. 그러면 이제 얘가 미분이 다 없어지고 이렇게 온도 차이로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뭐 뭐하러 이렇게 복잡한 이 동축 실린더를 준비하는 그냥 내가 여기다 판때기 놓고 판때기 놓고 여기 이 판때기 티투, 이, 이 판때기 티원 해놓고 그냥 측정하면 되는 거 아니냐. 자, 이 setup은 왜 사용되지 않을까요? 왜 안 되냐? 이러면 이 바깥으로도 열이 막 셀 수 있잖아. 바깥으로 열이 셀 수 있는데, 근데 내가 이렇게 실린더 geometry를 딱 만들어 놓으면 여기에서 내가 제공, 내가 외부에서 전달해준 열 에너지가 열 에너지가 다른 데로 가, 오로지 thermal conduction 현상을 이용해서만 이쪽으로 나갈 수, 나가는 거죠. 물론 여기서 이제 바깥 이쪽 방향 저쪽 방향으로 셀 수도 있는데 내가 이, 이 장치를 충분히 길게 하면 그러면은 음, 그러니까 요, 요로 나가는 그 열 에너지는 요, 요, 요 단면적에 비례하는데 내가 관심 있는 그 thermal conductivity는 요, 요 옆, 옆 통면의 면적에 비례하잖아요. 그럼 L이 충분히 길면 이 에너지 손실을 무시할 수 있는 거지. 반면에 여기서는 에너지 일로도 손실되고 절로도 손실되고 뭐 컨트롤하기가 어려운 거죠. 그렇죠? 따라서 이런 이제 아이디어가 굉장히 정밀한 이제 그런 아이디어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측정된 그런 음, conductivity 값이 어느 정도, 얼마 정도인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역시 교과서 이제 십사 점 삼에 나오는 얘기고요. 여기 나오는 이제 숫자들은 온도가 어, 영 도씨, 그 다음에 압력이 일 기압에서 측정한 그 데이터예요. 음, 값을 얘기하기 전에 단위를 한번 볼까요? 이제 thermal flux는 thermal conductivity의 temperature gradient였죠. 그렇죠? 그럼 이제 음, 에너지 current라고 하는 것은 단위 면적당 단위 시간당 흘러가는 에너지잖아요. 그럼 에너지, 에너지 단위, 그냥 단위 면적당 미터 제곱 단위 시간당 sec. 이게 이제 에너지 flux의 단위고요. 그 다음에 temperature gradient의 단위는 temperature gradient의 단위는 이제 그 온도 온도의 단위는 이제 켈빈이고요. 그 다음에 어, gradient니까 이제 미터 이제 이렇게 되죠. 따라서 이제 K의 단위는 K의 단위는 줄 per 미터 제곱 sec 나누기 켈빈 M, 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얘는 단위는 이제 에너, 자, 에너지 나누기 시간, 그 다음에 미터 켈빈, 자, 이렇게 돼요. 그래서 에너지 나누기 시간이 와트죠. 그래서 와트 per 미터 per sec. 자, 요게 이제 thermal conductivity의 음, 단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책에 있는 넘버를 쓰면 이제 헬륨, 뭐 아르곤, 수소, 질소, 산소 등이 있는데 이 넘버가 일 점 오영 밀리와트 per 센티미터 per 켈빈. 자, 이제 이 그래서 일 점 오가 어, 도대체 얼마 되는지 사실 감이 별로 없네요. 근데 일 점 영팔, 영 점 일팔.
일 점 팔이, 영 점 이육, 영 점 이칠. 자, 여기 보시면 여러분 이제 무슨 트렌드가 보이나요? 제일 큰 애가 누구예요? 누가 제일 크냐? 얘가 얘가 일 등이에요. 누가 이 등이냐? 얘가 이 등. 그 다음에 뭐 삼 등 비슷하고 얘 사 등. 자, 왜 이런 순서가 생기는지는 아까 말씀드렸죠? 왜, 왜냐하면 기체 종류에 어떻게 의존하느냐? 질량의 제곱근에 반비례하고 그 다음에 기체 분자 사이즈에 반비례한다. 이게 아까 내용이었잖아요. 그게 이제 여기 반영된 그런 결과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